Hi, 드디어 칠곡에 왔습니다. 우!
멀다.
멀다! 사실 칠곡 멀어서 최대한 못 본 척 해보려고 했는데 <laughs> 못 본 척 하려고 했는데 너무 많이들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결국 왔습니다. 근데 사실 저희가 이거 칠곡을 예전에 와봤어요. 여기 소문난 떡볶이를. 여기다 여기다. 소떡 소떡 소문난 떡볶이. 헉! 사람 많다.
그러면 가달라는 사람들은 우리 거 안 본 거네.
어? 서운하대. 요즘 봤나봐. 옛날 거 안 봤나봐. 서운할라. 나 진짜 눈물 좀 닦고 시작해도 되겠나? 아, 잠깐만. <laughs> 우리 오늘 노래도 없이 왔나?
니 말 하도 많이 해가지고. <laughs>
아, 너 나 되게 말 많은 애인 줄 알겠다, 맞지?
니 말 많다.
글자. 글자.
내 기억상으로는 이쪽이었던 것 같다.
소문. 얘 기억을 믿어볼까요? 어?
정답.
여기가. 우와! 소름! 이 어떡해!
박살나제.
소떡, 소떡.
기억력 인정?
인정. 떡볶이 튀김 치킨 순대. 아, 근데 3번, 4번. 아, 양이 다른가 보다.
3번 세트.
3번 세트 주세요.
튀김은 3개 나가서 고르시세요.
아, 네.
아, 네.
야, 오징어가 짱 크다. 아, 고구마, 고구마. 뭐하고?
계란 있어야지.
달걀.
깨 먹어야지.
달걀.
오징어 땡긴다.
하나 오징어 할까? 네, 네.
네.
요렇게 할게요. 그렇게 다들 말씀하시던 소떡 드디어 왔습니다. 진짜 맞지? 뭐부터 먹을까? 일단 떡볶이가 메인이니까 떡볶이 먹어봐야지. 오뎅 한 개 들었어. 어묵 하나 들었고 끝이네요. 그럼 어묵 내가 먹어야지. 응? 맛있네?
이건 공복이다.
공복이다. <laughs> 고추장 맛이 강해. 진짜 안 달달해. 좀 칼칼한데? 맛있네? 사실 너무 싸서 기대를 안 했는데 너무 괜찮은데? 아, 순대는 싼 순대네요.
그냥 순대.
그냥 좀 싼 순대. 안에 뭐 당근이나 이런 게 안 보이잖아.
아니.
그냥 순대 맛.
이 가격에 팔리면 어쩔 수 없다.
맞아, 맞아. 와, 근데 진짜 말이 되나, 이 가격. 이거 6,000원이에요, 6,000원. 먹어볼까? 머스타드는 별로 안 좋아해서 안 찍을라. 근데 약간 누린내 약간 나는 것 같긴 한데. 그래, 가성비가 좋으니까, 양이 많으니까. 달걀. 달걀을 잘라주셔버렸네. 지금 당장 대답하지 마.
어우. 이게 숟가락이 없지.
숟가락이나 포크가 없어서 젓가락으로 먹어야 돼요. 껍데기로 싸 먹어야지 뭐. 약간 매콤해서 이렇게 달걀 이런 거랑 진짜 잘 어울리는 듯. 먹어봐. 생각보다 약간 매콤하고.
큰일 날 거야.
어우. 아, 이 친구 손 많이 가네. 아, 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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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뭐 줄까, 뭐 줄까.
한 번만 흘려라.
아, 진짜 손 많이 가네, 이 친구.
한 번만 흘려라.
아, 착같이 안 흘리고 먹어야지.
튀김 한번 먹어볼까? 아까 오징어가 엄청 크더라고요. 튀김이 노래서 이렇게 먹으니까 더 약간 식욕,
더 미끄러 보여.
오징어 끝났어. 안 먹을래.
이 아이가 배가 부르다는 느낌을 알까요?
돈가스 로드를 다들 기다리고 있다고. 나랑 한 입맛을 가진 분들이 많다고.
떡볶이보단 별론데.
돈가스랑?
음.
생각보다 맛있는 돈가스집이 몇 군데가 있어. 전원 돈가스
저 돈가스 <laughs> 내 추억의 돈가스인데.
한 번도 안 먹었어.
내 어렸을 때 엄마가 시내 나오면은 돈가스 먹을 때 저는 돈가스 <laughs>
아, 그런 느낌이다. 나와 일주일만 사귀어. 왜 웃는데?
막 이런 누구한테 누구 이런 것 중에 커플 냄새 진동한다 진짜.
얼마나 짱났겠노?
글자도 진짜 화난 것처럼 적어놨어.
진짜 짱났다. 너무 슬프다. 막 하트 하트 있는데 그런 것도 있고 여기. 야, 깔짝대지 마라. 언제쯤 나에게 봄이 막 이런 것도 있고. 확실한데 여기 하트 이렇게 해놓은 것 중에 70%는 헤어졌다. 와, 저 뭔데? 알콩이도 여기 같이 오자. 달콩이가 싫어. 일단 소떡은 양이 너무너무 많아서 이거 튀김은 이거 안 먹는 거고 다 먹지 못했습니다.
맞다, 너무 많다.
하여튼 그 유명한 맛으로 소문난 그 집 소떡, 오랜 세월 전통의 맛집 소떡 클리어.